오늘은 NHL, 미국 프로 아이스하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바로 이 사진에 관련된 선수 이야기거든요. 예. 제목이 좀 잘 보이나요? 제가 위에 타이틀로 적었죠. 예. NHL 오베츠킨 역대 통산 골 최고 기록 경신 목전, 이제 직전에 있다는 얘기죠. 예. 미국 4대 프로 스포츠라고 하면 미식축구, 그 다음에 야구, 농구, 그 다음에 아이스하키죠. 예. NHL 아이스하키입니다. 그리고 인기도로 따지면 NHL이 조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예, 겨울 스포츠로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과 그다음에 이제 캐나다를 틀어서 이렇게 예, 경기가 벌어지고 있는데 뭐 아이스하키에 관해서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다 NHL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NHL이 곧 아이스하키의 이제 그 최고봉이다, 천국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당연하죠. 그래서 세계 최고의 선수들, 지금은 러시아라든가 이런 그 과거 공산권 국가의 이제 선수들이 다 이 NHL에 진출을 해서 활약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 캐나다뿐만 아니라 러시아 또는 뭐 체코라든가 이쪽에 그 정통적인 아이스하키 강국 선수들이 다 NHL에 진출을 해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 NHL 중에서 NHL 이 선수 중에서 GOAT, 그러니까 GOAT, 예, 역대 최고 선수라고 부르는 그 별칭이 있잖아요. The Greatest Athlete of All Times. 이 GOAT라고 불리는 선수가 하나가 있는데 NHL에서요. 바로 이제 웨인 그레츠키죠. 아마 아이스하키 조금 아시는 분들은 딱 웨인 그레츠키 선수 하면 누구인지 딱 아실 겁니다. 바로 뭐 80년대 이 NHL을 주름 잡았던 선수이죠. 캐나다 출신, 예, 캐나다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뭐 대단하죠. 대단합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그 기록을 갖고 있죠. 이 특히 공격 포인트, 그러니까 골이라든가 그다음에 어시스트를 포함한 그 공격 포인트 모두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깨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사진의 이 오베츠킨 선수, 이 선수가 골, 공격 포인트 중에서 골을 기록을 깨기 직전에 왔다고 하는 그런 소식이 바로 나왔습니다. 이 웨인츠키의 이 골 기록은 거의 아마 깨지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것이 어떤 중론이었는데, 그런데 이게 웨인스키 선수가 자기 캐리어 선수 생활 동안 기록한 골이 894입니다. 894개의 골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말 깨지기 어려울 것이다 라고 지금까지 봤는데, 이 오베츠킨 선수가 야금야금 이 기록을 쫓아오면서 이제 이 오베츠킨 선수가 13골 차이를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12골, 그러니까 13골만 더 골을 집어넣으면 기록을 갱신하는 거죠. 895골이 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해서 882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예, 기록을 했습니다. 예, 지금 사진 나오죠? 예, 해트트릭, 프로 오베츠킨 closer to 그레츠키 NHL goal record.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25경기가 남았는데요. 이 선수가 소속된 팀이 치러야 할 경기가 25게임이 남았는데 그 중에서 13골만 더 넣으면 이 선수는 NHL 역대 최고 골을 기록하는 선수가 되는 것이죠. 웨인 그레츠키의 기록을 넘는 것이죠. 깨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던 웨인 그레츠키의 역대 통산 골 최고 기록을 달성을 하는 겁니다. 이 오베츠킨 선수는 러시아입니다. 러시아 국적. 네, 러시아 선수로서 이 NHL에 진출을 해서 지금까지 맹활약을 하고 있는 아주 NHL을 또 대표하는, 그 다음에 러시아를 대표하는 대표적인 선수입니다. 지금 나이가 아마 거의 40이 가까울 겁니다. 39인가 40인가 그렇게 되는데요. 대단하죠. 그러니까 이 NHL의 경기 특성상 상당한 그 체력과 그다음 에너지를 소모를 하는데 40이 돼서도 이렇게 왕성한 활동을 한다고 하는 것은 이 선수가 정말 자기 관리를 철저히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 이 웨인스키와 그 다음에 이 선수, 오베츠킨 선수와 관련된 그 비교하는 그 US Today 기사가 있어서 잘 돼 있어서 제가 그걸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죠? 예. 오베츠킨 대 그레츠키 이렇게 나와서 예, 웨인 그레츠키 선수가 이제 890, 그 골이 894. 그 다음에 알렉산더 오베츠킨이 882. 예. 그래서 이제 13골만 넣으면 이제 이 895로 최고 기록을 달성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 웨인 그레츠키와 오베츠킨 선수가 얼마나 위대한 선수냐 하면은 여기 나와 있지만 그 NHL에서요, 역대 통산 800골을 기록한 선수는 딱 3명입니다. 3명. 바로 좀 전에 얘기했던 바로 웨인 그레츠키 선수가 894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오베츠킨 882 골이요. 그 다음에 고디 호이라고 하는 이 선수도 현역 선수입니다. 현역 선수인데요. 801 골이 801을 기록한 겁니다. 역대 800점 이상, 800점, 800골 이상을 넣은 선수는 딱 3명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단한 것이죠. 보면은 역대 통산 800점 넘은 선수들 그 3명인데 그 밑에 있는 선수들도 거의 다가 은퇴한 선수죠. 은퇴한 선수. 그러니까 이 800점 이상을 기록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역대, 그러니까 골과 어시스트를 포함한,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공격 포인트라고 하잖아요. 그 공격 포인트에 관해서 또 이 선수, 웨인 그레츠키와 그다음에 또 그 오베츠킨 선수를 또 비교하는 도표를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예, 골과 어시스트를 포함한 공격 포인트. 공격 포인트에서도 최고 기록을 세운 선수는 바로 이제 웨인 그레츠키 선수입니다. 여기 나오죠? 예. 골이 894, 어시스트가 1963. 그래서 총 공격 포인트가 2857점이 되는 거죠. 역대 최고입니다. 야, 이 웨인 그레츠키 선수가. 예. 그리고 이 공격 포인트에 관해서 두 번째인 선수가 바로 알아 조금 어떤 선수냐면 바로 현역 선수로서는, 예, 여기 나오죠. 시드니 크로스비 선수가 되겠습니다. 1655점으로서 현역 선수, 지금 뛰고 있는 현역 선수로서는 최고 공격 포인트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골 기록 경신을 눈앞에 두고 있는 이 오베츠킨 선수는 좀 상대적으로 어시스트가 조금 적어서 공격 포인트는 1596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격 포인트만 봐서는 조금 떨어지는 것이 이제 사실인데, 이 선수는 어시스트보다는 골에 좀 더 좋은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편으로 이 웨인 그레츠키 선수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 줄 아시죠? 골도 현재로서는 최고고 어시스트도 뭐 그냥 최고고, 그래서 공격 포인트가 역대 최고라는 이 웨인 그레츠키 선수, 정말 80년대 그리고 90년대 초반 이 NHL을 지배를 했던 그런 선수라는 거 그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선수가 그 아버지 부친이 어릴 때부터 아예 집 앞, 그 앞에다 아이스링크, 그러니까 빙상장을 만들어줬다고 하죠. 조그만 빙상장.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 집 앞에서 그 스케이팅을 타면서 아이스하키를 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어떻게 보면 어려서부터 이제 영재 교육을 시킨 것이죠. 영재 교육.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마 조만간에 이 NHL 역대 통산 골 기록이 아마 경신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렇게 되는 경우에는 또 프로스포츠 NHL 역사에 있어서 또 하나의 또 기념비적인 어떤 그런 사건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NHL과 관련해서 프로 아이스하키와 관련해서 오베츠킨 선수가 웨인 그레츠키 선수의 역대 통산 골 기록 경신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